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용수 박사의 그 쉐마 교육 자료를 가지고 유대인의 자녀 교육법으로 알려진 쉐마 교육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자료가 특히 가정에서의 신앙 전수, 여기에 대한 좀 독특한 관점을 보여주는데요. 핵심이 뭘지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네, 이 자료는 그 신명기 6장에 나오는 쉐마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구절에서 시작을 합니다.
아, 들으라.
네. 근데 이게 그냥 듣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고요. 부모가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것, 이걸 아주 중요한 사명으로 봐요.
사명이요.
네, 자료에서는 이걸 심지어 창세기에서 아브람에게 주신 명령이랑 연결해서 구약의 지상명령이라고까지 부르더라고요.
와, 구약의 지상명령이라니 정말 무게감이 느껴지네요. 그럼 이 교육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라고 하나요?
목표는 이거예요. 자녀가 그냥 뭐 혈통적인 유대인 이걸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삶으로 살아내고 또 지켜내는 사람, 그러니까 말씀 맡은 자가 되게 하는 거죠.
말씀 맡은 자.
네, 이걸 또 다른 말로는 영적 유대인이라고도 표현하고요. 이 관점에서 보면 자녀한테 물려줄 최고의 유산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그 영원한 가나안, 그러니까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신앙 자체라는 거예요.
아, 상속의 개념을 좀 영적인 책임감으로 다시 보는 시각이네요. 흥미롭습니다.
그렇죠.
영적인 책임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교육해야 한다고 말하나요? 뭔가 일상하고 아주 가까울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딱 핵심을 짚으셨는데 중심은 가정이고요. 방법은 일상입니다. 네, 집에 앉아 있을 때든 뭐 길을 갈 때든 누워 있거나 일어날 때나 그러니까 삶의 모든 순간에요. 부모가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고 또 나눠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해요.
부지런히.
네, 무슨 특별 활동 시간이 아니라 그냥 삶 자체가 교육의 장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이 자료는 이런 관점이 요즘 신앙교육을 뭐 주일학교나 어떤 프로그램에만 딱 맡기려는 경향과는 좀 다르다고 지적하기도 하고요.
아, 삶 전체로 스며들게 하려는 거군요. 그런데 시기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것 같던데요. 특히 그 13세 이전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유대인 성년식 그 바르미츠바랑 관련이 있나요?
네네, 정확합니다. 그 자료에서는 13세 이전 시기를 뭐랄까 황금기로 봐요.
황금기요?
네, 왜냐하면 그때 아이들이 비교적 부모 말을 잘 수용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바로 이 시기에 신앙의 기초를 아주 단단하게 세워야 한다. 이런 교육학적인 관찰을 근거로 들어요.
아,
만 13세에 율법의 아들 또는 율법의 딸이 되어서 책임을 지게 되는 그 바르미츠바, 밧미츠바 전에 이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그 시기를 놓치면 어떻게 된다고 보나요?
좀 강하게 경고하는데요. 이 시기를 놓치면 아이들이 부모 영향보다는 친구나 어떤 세상 문화에 더 쉽게 빠져들어서 나중에는 돌이키기가 정말 어렵다고까지 말해요.
와, 상당히 강한 메시지네요.
네. 그래서 아주 어릴 때부터, 심지어 태교 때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하는 거고요.
태교부터요. 정말 일찍 시작하네요. 근데 이렇게 일찍 교육하는 게 자칫 그냥 지식만 막 주입하는 걸로 끝나면 안 될 텐데요.
아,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자료에서도 말씀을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마음판에 새겨야 한다고 계속 강조합니다.
마음판이요?
네, 머리로만 아는 지식은 자칫하면 좀 율법주의적으로 흐를 수 있지만 마음에 새겨진 말씀은 자연스럽게 긍휼이나 사랑 같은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약간 비유를 드는데 IQ만 높은 교회가 아니라 EQ, 그러니까 감성지능이나 공감이 풍부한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마음 교육의 중요성을 이야기해요.
아, IQ 교회 대 EQ 교회. 재미있는 비유네요. 마음 교육. 또 기억나는 게 말씀과 성령의 조화. 이것도 강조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구약의 오순절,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율법, 즉 말씀을 받은 사건하고 신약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이렇게 연결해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아, 두 오순절을요?
네, 그래서 참된 신앙생활이나 예배에는 이 진리의 말씀이라는 기둥하고 또 성령의 생생한 임재, 이 두 가지가 꼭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주장해요. 어느 한쪽으로만 치우치는 건 좀 온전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그렇군요. 균형이 중요하다. 자녀 자체에 대한 구약적인 관점도 좀 언급되지 않았나요?
네, 했어요. 구약 시대에는 자녀를 많이 낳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복으로 여겨졌고 또 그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하나의 방식, 뭐랄까 생물학적인 교회 성장? 그렇게 봤다는 걸 설명해요.
아, 생물학적 교회 성장.
네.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건 그냥 숫자만 늘리는 게 다가 아니라 그 자녀들을 제대로 말씀 맡은 자로 키워내는 것, 거기에 핵심이 있다고 딱 덧붙입니다.
네. 듣고 보니 이 자료가 제시하는 쉐마 교육은 정말 아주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 부모가 주도해서 일상 속에서 자녀의 머리가 아닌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새겨서 이게 삶 전체로 이어지게 하는 그런 전인격적인 신앙 계승 방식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오늘날 자녀 교육 현실에 대해서 좀 강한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 뭐랄까, 현대교회나 가정이 아이들한테 성경 자체를 깊이 가르치기보다는 좀 오락이나 아니면 세상적인 성공, 뭐 공부 같은 거에 더 치중하는 경향이 있다고 비판적으로 보기도 하고요.
비판적인 시각도 있군요.
네. 그래서 부모들이 자녀 뭐 육적으로 키우려고 밥 먹이는 정성, 그거 조금이라도 영적인 양식, 즉 말씀을 먹이는 데 쏟아야 한다. 이렇게 좀 강하게 촉구하는 면도 있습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내용입니다. 자녀의 신앙은 결국 외부 기관이 아니라 가정에서 부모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강력한 외침 같아요.
맞습니다. 그게 이 자료의 핵심적인 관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요. 이 자료에 나오는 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질문으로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세상적으로는 아주 크게 성공했지만 결국 신앙은 잃어버린 첫째 아들이 있고요. 반면에 그냥 평범하게 살았지만 신앙 안에서 구원을 받은 둘째 아들이 있어요.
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자녀를 키우시는 데 있어서 궁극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는 과연 무엇인가요? 아마 이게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자료가 던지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